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까지 두 번에 걸쳐서 사보이 공작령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은 이 시리즈의 번외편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대 유럽에서 정말 유명했었던 여인이죠. 지난 영상에서 만나보셨던 오르탕스만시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어려서부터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오르탕스는 남편이 정말 엽기적인 인간이었다고 해요. 의처증에다가 참 희한한 짓을 많이 했었는데 그 중에서도 정말 특이했던 게 뭐냐면은 소 젖 짤 때마다 가가지고 난리를 피웠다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고요. 여기에 그녀의 언니도 등장합니다. 유럽을 발칵 뒤집어 놓았다는 이 두 자매의 탈주극은 또 무엇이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르탕스만시니는 mazarinette 중에 한 명이었죠. mazarinette 하게 되면은 프랑스 총리인 마자랭 총리의 조카다 이런 얘기예요. 이탈리아에서 살다가 천육백오십 년에 프랑스 궁정으로 우르르 몰려왔거든요. 이 마자리네트는 좁게는 다섯 명이었고요. 많게는 일곱 명이었어요. 마자랭 바로 아래 누이한테는 딸이 둘이 있었고 그 아래 누이한테는 다섯이나 있었던 것이죠. 이 중에서 어린 누이인 지롤라마가 낳은 딸들이 모두 예뻐가지고 유명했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이 다섯 명을 마자리네트라고 합니다. 오르탕스는 이 다섯 자매 중에서도 넷째였는데요. 이탈리아 이름으로는 오르텐시아 만치니였죠. 이 오르탕스가 어려서부터 그 미모가 예사롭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섯 자매 중에서도 돋보이는 미모라서 사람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될 정도였다고 하니까요. 마자랭도 여러 조카 중에서 이 오르탕스를 자기 딸처럼 특별히 더 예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산을 챙겨줄 때에도 자기 저택을 비롯해서 가장 큰 몫을 챙겨줬는데요. 그러다가 오르탕스가 부랴부랴 시집을 가야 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건 바로 위의 언니인 마리만시니 때문이었죠. 마리는 어릴 때까지만 해도 다섯 자매 중에서 안 예쁜 쪽에 속했는데요. 사춘기가 지나면서 달라졌어요. 고혹적인 미모를 뽐내기 시작했던 거죠. 이 마리를 루이 십사 세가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문제가 되었던 겁니다. 사실 마자리네트들은 다른 나라 영주들 정도면은 모를까 이 루이의 결혼 상대로는 급이 전혀 안 맞았어요. 그런데도 마리한테 푹 빠진 루이가 무조건 결혼하겠다라고 난리를 부리는 바람에 궁정이 발칵 뒤집어졌고요. 안 왕비하고 마자랭 추기경은 이 루이 십사 세하고 스페인 공주죠. 마리 테레즈 결혼을 후다닥 해버렸던 겁니다. 그와 동시에 마리 혼처를 알아보고요. 하는 김에 조금 이른감이 있지만 오르탕스도 덩달아 추진했던 것이죠. 이제 사춘기에 접어드는 오르탕스도 더 놔뒀다가는 심각한 스캔들이 생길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본 거예요. 이때 온 유럽에서 혼담이 밀려왔다고 하는데요. 물론 마리 쪽은 아니고 오르탕스 쪽에 집중이 되었습니다. 루이 십사 세하고 죽고 못 사는 사이로 알려진 마리는 아무래도 좀 부담스러운 그런 대상이었겠죠.
이때 가장 먼저 달려든 청원자는 놀랍게도 잉글랜드의 찰스 이 세였어요. 당시에 네덜란드에서 머물렀던 찰스는 망명객 신세였죠. 그는 프랑스 궁정에서 지냈기 때문에 모두가 예뻐했었던 오르탕스를 당연히 알고 있었고요. 그래서 오르탕스 남편을 구한다 이런 말을 듣고는 가장 먼저 달려왔던 건데요. 그만큼 오르탕스를 좋아하지 않았나 이렇게 짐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걸 마자랭 추기경이 거절합니다. 아무리 잉글랜드라고 해도 나라 뺏기고 망명 중인 왕한테 오르탕스를 주기는 좀 아까웠던 거예요. 찰스가 시원하게 차인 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몇 달 만에 상황이 엄청나게 반전이 되고 말았죠. 크롬웰이 죽고 나서 혼란스럽던 잉글랜드에서 이 찰스를 왕으로 옹립을 해버렸던 겁니다. 마자랭이 뒤늦게 땅을 치고 후회했는데 이미 늦었어요. 벌써 왕이 돼버린 찰스한테 오르탕스는 급이 너무 낮은 그런 신부였던 거죠. 그래서 찰스 왕비로는 나중에 포르투갈의 캐서린이 낙점되는데요. 이 대목에서 우리가 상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때가 천육백오십구 년이었는데 오르탕스가 만약에 찰스의 아내가 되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이런 상상인 거죠. 찰스가 문제의 여인 바바라 팔머를 애차모로 삼은 게 그 이듬해였거든요. 잉글랜드 역사가 엄청나게 달라졌을 거라는 거는 분명해 보입니다. 찰스 다음으로 달려온 청원자가 사보이 공작 카를로에마누엘레 이 세였는데요. 이 이야기는 지난 영상에서 살펴봤죠. 거의 합의되기 직전이던 이 혼담은 지참금 조항 때문에 틀어지게 되는데요. 토리노 인근에 프랑스군이 점령하고 있었던 요새를 달라 이런 사보이의 요구에 이 마자랭 추기경의 기분이 팍 상해버립니다. 그래서 이 결혼의 판을 깨버렸던 것이죠. 그 외에도 여러 청원자가 있었지만 신랑으로 결정된 이는 라 메이율의 공작인 아르망 샤를 들라포르트였어요. 아르망 샤를은 리슐리에 추기경의 친척이고요. 당시 포병사령관이었는데요. 재산이 대단히 많은 귀족이었죠. 결혼할 당시 오르탕스는 열네 살이었고요. 아르망 샤를은 스물여덟 살이었습니다. 마자랭 추기경은 이 아르망 샤를을 자기 사위처럼 여기면서 마자랭 공작이다 이런 칭호를 내렸는데요. 그런데 이들이 결혼한 지 불과 팔 일 만에 그만 추기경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르망 샤를은 많은 미술작품이 소장되어 있었던 파리의 빨레 마자랭 이런 건물을 비롯해서 마자랭의 막대한 유산까지 손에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자랭 추기경이 바로 죽었던 게 이게 오르탕스한테는 그렇게 좋은 일이 아니었어요. 남편이 눈치도 보지 않고 자기의 본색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남편은 아주 이상한 성격의 소유자였어요. 감정 기복이 심해가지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인간이었고요. 종교적으로는 얀세니즘에 심취해 있었는데 이게 대단히 금욕적인 교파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금욕적인 삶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세속적으로 보자 그러면 한마디로 말해서 좀 좀스러운 그런 인간이었어요. 그 바탕에는 극단적인 이기심이 깔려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사사건건 오르탕스를 구속하려고 들었어요. 돈은 엄청나게 많았는데 아내가 돈을 쓰는 거는 끔찍히 싫어했다고 합니다. 의처증 증세까지 있어가지고 그 어떤 남자도 만나지 못하게 했다는 거죠. 오르탕스는 어려서부터 파리의 궁정의 이 화려한 삶에 익숙해진 상태였거든요. 그리고 인기 스타다 보니까 부르는 것도 엄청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르망 샤를은 아내가 나들이 할 때면은 늘 아내 곁에서 이 아내 행동을 감시하고 감시하고 그랬는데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어느 모임에도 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막기 시작한 거죠. 당연히 갈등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오르탕스를 가장 황당하게 하는 거는 그의 의처증 증세였어요. 그게 점점 심해졌는데요. 밖에 나갔다 왔다 그러면은 몰래 들어온답니다. 그래서 오르탕스 처소에 들이닥친 다음에 여기저기 막 열어보고 뒤져보고 막 그랬다는 거죠. 다른 남자가 숨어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아내한테 하루에 네 시간씩 기도를 하라고 강요했어요. 처음에 몇 년은 그냥 참으면서 지냈는데 이 오르탕스도 점점 숨이 막혀오는 것 같은 그런 갑갑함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이 아르망 샤를이라는 남자는 오르탕스한테만 이상한 행동을 했던 게 아니에요. 그는 자기 여종들이 다른 남자들한테 교태를 부릴 수 없도록 앞니빨을 뽑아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참 이상한 심리인데요. 그림이나 조각에서 조금이라도 선정적인 부분이 있으면 그걸 못 참았다고 해요. 그래서 조각에서는 성기에 해당하는 부분은 부셔버리고요. 소장한 많은 그림들을 덧칠해가지고 훼손하기도 했어요. 이때 마자랭 추기경이 물려준 많은 작품들이 망가져버렸다라고 합니다. 그의 엽기적인 행동 중에서 정말 특이했던 게 또 있었는데요. 그는 우유 짜는 장면만 보면은 달려가가지고 짜지 말라 이러면서 막 난리를 부렸대요. 그게 너무 외설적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또 우유는 잘 먹었대요. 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게 확실해 보이죠. 전문가 프로이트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은 그런 인간 유형입니다. 두 사람 사이에서는 연달아 세 딸이 태어났고요. 마지막엔 아들도 태어났어요. 모두 건강하게 잘 자랐죠. 처음에는 꼼짝도 못하고 당하기만 했었던 오르탕스인데 스무 살이 될 무렵에는 반발을 했을 겁니다. 말이 통할 리가 없지만 자기를 구속하는 것에 대해서 막 따졌을 거고요. 남편은 엄금하고 절대 가지 말라 그랬지만 지시를 어기고 여기저기 불러주는데 이렇게 놀러다니고 그랬던 것 같은데요. 그랬더니 이 아르망 샤를은 가족 모두를 데리고 시골 영지로 아예 이사를 가버렸어요. 파리에 있어가지고는 아내의 사교 활동을 막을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오르탕스로서는 너무나 황당하고 어이없는 일이었지만 어쩔 수 없이 끌려가듯이 이렇게 따라가야 했습니다. 근데 시골에서 지내면서 차츰 우울증 증세까지 보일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오르탕스는 그대로 당할 여인이 아니었어요. 이 감옥 같은 생활에서 도망치기로 그렇게 결심을 한 거죠. 근데 아이들 놓고 간다는 게 이게 참 힘든 일이죠. 가슴 찢어질 그럴 일인데 구두쇠에다가 의처증도 있고 그 다음에 하는 짓마다 사이코 같은 짓을 하죠. 그러니까 이 남편 곁에서는 더 이상 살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스물두 살 되던 해인데요. 이 오르탕스는 남편이 외출한 날 그때를 틈타서 도주를 결행합니다. 마자리네트한테 남자 형제도 있었는데요. 이 친오빠인 필리프가 말하고 마차를 가져와서 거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프랑스에서 머무는 것은 위험했어요.
언제든 남편인 아르망 샤를이 들이닥쳐가지고 잡아갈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곧바로 로마에 있는 언니 마리의 집으로 갑니다. 국경을 넘어서 이탈리아로 가게 되면은 남편으로서도 손쓰기가 좀 어렵게 되니까요. 언니는 로마의 명문가죠. 콜론나 가문의 공작 부인이 되어 있었어요. 콜로나 가문은 교황도 배출한 명문가고요. 마리의 남편이 로렌초 오노프리오는 팔리아노 공작이다 이렇게 불리면서 이탈리아 내에서 대단히 유명한 귀족이었어요. 대대로 나폴리의 치안감을 역임하면서 권한도 어마어마했죠. 넓은 저택에 여유로운 삶을 살았기 때문에 마리가 오르탕스를 돌봐주는 것 정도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오르탕스도 언니의 보호 아래서 몇 년을 편하게 지냈는데요. 거기에 머물다 보니까 언니 사정도 훤히 알게 되었겠죠. 그런데 언니 부부 사이가 예전엔 정말 좋았다라고 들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정말 안 좋은 겁니다. 사정은 이랬어요. 마리는 사내 아이만 셋을 낳았는데요. 세 번째 출산을 할 때 난산이었다 보니까 목숨이 위태로운 지경에까지 이르렀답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남편과의 관계를 거부했답니다. 그런데 그 이면을 보면 조금은 복잡했는데요. 그 이전부터 남편 로렌초가 바람을 피웠던 모양이에요. 마리가 자존심하면 또 어마어마한 또 여인이거든요. 용서할 수가 없었던 마리가 난산을 이유로 내세우면서 남편을 거부한 면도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이럴 때는 진솔한 사과 한 번이면은 마음이 누그러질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거예요. 관계 개선이라는 게 항상 이렇게 대화로 풀리는 건데, 근데 이 로렌초가 상당히 권위적인 남자였습니다. 그래서 마리를 굴복시키려고 들었죠. 근데 마리가 굽혀지는 여자가 아닙니다. 그러자 감정과 감정이 부딪히면서 두 사람 사이는 점점 악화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록을 보면은 이 마리가 두려움에 떨면서 그때 지냈다고 하는데요. 남편이 자기를 살해하지 않을까 그런 두려움이었죠. 당시에는 남편이 복종하지 않는 아내를 죽여도 죄가 되지 않는 그런 때였어요. 그러니까 마리의 두려움은 근거가 전혀 없는 건 아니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자 이런 심각한 상황을 곁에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던 오르탕스가 언니를 설득합니다. 자기랑 함께 도망치자는 거죠. 괴로운 결혼 생활을 이어가느니 도망쳐서 자유롭게 사는 게 훨씬 좋다 이런 얘기인데요. 미리 그 삶을 체험한 경험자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험이 우러나는 그런 조언이었던 셈이에요. 마리도 더 이상 결혼 생활이 어려워졌다 이렇게 느끼긴 했지만 망설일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선 눈에 밟히는 게 있었죠. 바로 세 아들입니다. 마리는 오르탕스보다도 훨씬 더 감성적이거든요. 앞으로 아이들을 볼 수도 없고 챙겨줄 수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도무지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던 거죠. 그 다음은 먹고 살 궁리를 해야 되는데요. 남편에게서 벗어나려면 파리로 가야 되는데 일단 가족들한테 의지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든 풀어나가야 되는 그런 문제인 것이고요. 그런데 파리로 가려고 하니까 새로운 문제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오르탕스가 위험해질 수 있었던 것이죠. 오르탕스 남편인 아르망 샤를이 또 보통 남자가 아니에요. 아마 죽이려고 달려들면서 집요하게 괴롭힐 게 뻔했는데요. 그런데 오르탕스는 자기 걱정은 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언니를 달래줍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주도해서 탈출을 감행하죠. 이번에도 오빠인 필리프가 와서 도와줬다고 합니다. 오르탕스가 없었다면 마리 혼자서는 탈출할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오르탕스가 언니 마리를 구한 셈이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괴로운 처지라고 해도 남편을 버리고 도망친다? 여러분, 이거는 당시 십칠 세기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는 고려되지 않고요. 사람들은 일단 도망친 여자들을 일방적으로 비난합니다. 도의적인 비난 외에도 법적으로도 보호를 받지 못했는데요. 남편이 고발하고 용서하지 않으면은 법의 처벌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사적인 복수로 죽는 경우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누가 감히 도망을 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후대 사람들은 오르탕스하고 마리에 대해서 시대를 훨씬 앞서간 여성으로 그렇게 평합니다. 불합리한 관습하고 제도에 당당히 맞섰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두 자매에게 루이 십사 세라는 엄청난 뒷배가 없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남편에게서 도망치는 걸 결항하기가 결코 쉽지 않았을 겁니다. 당시에 유럽 최고의 권력자가 바로 루이 십사 세였죠. 근데 이 마리는 루이의 첫사랑이고요. 또 오르탕스는 같이 자라면서 친동생처럼 예뻐했던 그런 사이예요. 그러니까 그 누구도 이 자매를 함부로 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도 도덕적인 비난은 따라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오르탕스는 자신의 사정을 소상히 밝힌 회고록을 쓰게 되었어요. 나는 탈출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자기 변명의 내용이 가장 핵심이었는데요. 기왕 쓰는 김에 언니 마리하고 형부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도 썼죠. 그러다 보니까 이 마리도 어쩔 수 없이 자기 입장을 소상히 밝힌 회고록을 쓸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 두 사람의 회고록은 베스트셀러가 됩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읽었죠. 그 중에서도 오르탕스 남편의 얘기가 굉장히 엽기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오르탕스의 회고록이 더 많이 읽혔는데요. 훗날 또 여러 나라 말로 번역이 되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책까지 냈다 이런 면만을 봐도 이들 자매는 정말 시대를 많이 앞서간 그런 여성이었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파리에 도착하니까 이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그 하나는 국왕 루이의 배려였죠. 루이는 이 두 자매가 왔다 이런 얘기를 듣고 이들이 지내기에 불편함이 없도록 연금도 책정해주고 이모저모 살폈어요. 그러면서 내심 첫사랑의 재점화 이런 걸 생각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의심도 되는 거죠. 루이는 본래 그 언제 어디서나 또 그 누구에게나 마음을 열 수 있는 그런 남자였기 때문이죠. 근데 마리의 반응이 의외였어요. 다 지나간 과거사다 라면서 정중하게 루이의 접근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루이가 많이 서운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루이의 배려는 이들 자매의 가장 큰 고민을 해결해준 그런 것이었는데요. 근데 오르탕스에게는 안 좋은 일도 기다리고 있었죠. 그건 남편 아르망 샤를의 고발이었어요. 이 남편이 또 보통 남편이 아니잖아요. 자기가 쓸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오르탕스를 가둬두는 데 성공합니다. 그래서 오르탕스는 파리 남쪽에 물렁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는데 그곳 수녀원에 꼼짝없이 갇혀 있어야 했어요.
그동안 아르망 샤를이 어떤 짓을 벌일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움에 떨어야 했죠. 이런 오르탕스를 루이 십사 세가 다시 구해줍니다. 특별 사면령을 내려가지고 꺼내준 건데요. 어떤 이들은 이 상황을 이렇게 봐요. 마리에게 거절당한 루이가 오르탕스를 애인으로 삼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거다. 그런 얘기죠. 하지만 걸리는 문제가 있었어요. 오르탕스의 남편이 아르망 샤를이 너무나 꽉 막힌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것만 아니었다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았을까. 이것도 나름 개연성 있는 가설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남편이 언제든 사적인 복수를 할 수 있으니까요. 어쨌든 당시 오르탕스는 프랑스 안에 머무는 건 너무 위험했고요. 다른 나라 어디든 자신을 보호해줄 그런 후견인이 절실했는데요. 그때 나타난 사람이 사보이의 카를로에마누엘레 이 세인 겁니다. 그가 가장 먼저 손을 내밀었어요. 이 기나긴 이야기가 바로 오르탕스가 사보이에 가게 된 배경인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 샹베리성에서 지내던 오르탕스가 어떻게 사보이라는 나라를 풍비박산을 내버렸는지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신을 후원해주던 카를로가 의문의 죽음을 맞이한 뒤에 이 오르탕스가 샹베리성에서 내쫓기게 되었잖아요. 그때 오르탕스는 정말 난감한 처지였어요. 프랑스로 돌아갈 수도 없는 거고요. 루이가 자신에게 주기로 한 연금도 남편이 소송을 걸어가지고 가처분을 걸어뒀던 거예요. 그래서 당장 돈이 한 푼도 들어오지 않았던 거죠. 이런 절박한 상황에 있는 그녀에게 접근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프랑스에 있는 잉글랜드의 대사인 랄프 몬터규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나름의 꿍꿍이를 가지고 접근을 했다는데요. 이 남자의 속셈은 무엇이었을까요? 이때 떠올리셔야 하는 게 있는데, 오르탕스의 첫 번째 청혼자가 누구였죠? 네, 바로 찰스 이 세였죠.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이 랄프 몬터규라는 사나이 때문에 그녀에게 이제 잉글랜드에서의 삶이 시작되게 되는데요. 그곳에서 오르탕스는 또 얼마만큼의 난장판을 만들어내게 될까요? 더 큰 무대다 보니까 스케일은 더 커질 것 같은데요. 다음 영상에서 오르탕스의 잉글랜드 정복기, 이걸 자세하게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